어둠이 땅을 덮으며 짙은 어둠이 민족들을 덮을 것이다. 그러나 오직 너의 위에는 주님께서 아침 해처럼 떠오르시며 그의 영광이 너의 위에 나타날 것이다. 이사야 육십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천사들이 목자들에게서 떠나 하늘로 올라간 뒤에 목자들이 서로 말하였다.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바 일어난 그 일을 봅시다. 누가복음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밤은 이미 저물고 있으니 마구간으로 가십시오. 거기에서 구원자를 발견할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죄가 생긴 이래 처음부터 이때까지 선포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신 여러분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사랑하는 더채플 성도 여러분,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졌고 우리로 그 말씀을 이루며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